개야, 하, 안녕하세요. 캐캐하온이에요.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다시 키네요. 리쭈 안녕. 오늘 재밌었어. 몰라. 그런데 이번엔 전학생 온다며? 당근이죠. 나는 십이 년에 친해져. 음, 그러자. 응, 알았어. 잘 가. 가짜 숨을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우리 율포스는 왜 안 나와? 율포스 왜 이리 늦게 나와? 이 분량 없어질 뻔. 근데 피해도 않는데 왜 리츄가 너 하는지 물어봐도 되지? 뭐, 응? 뭐지? 알겠어.